낚시쟁이 개폭격 이 자식아. <laughs> 제 이쁜 척. <laughs> 프사로는 안 이쁜 사람 없어요, 이 세상엔. 그쵸? 근데 어차피 이 세상에 있는 여자들은 프사로만밖에 볼 수가 없거든요. 실제로 나가서 볼 수가 없으니까. 예, 프사로만 예쁘면 됩니다. 왜냐면은 저는 이제 실제로 만나게 되면은, 예, 저는 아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보면은 모든 여자들은 다 돌로밖에 안 보여요. 사진으로는 설레는데, 예, 실제로는 설레지 않아요. 제가 양주시 최수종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야, 우리 뭐야, 팬님 공중의 제왕도 있었네. 우리 라인이 깔끔한데?
Welcome to Mobile Legends!
에이, 진짜라니까요, 여러분들. 아니, 그냥 오시지.
Deploy, don't troll, farm first.
와도 되는데.
Request
이거, 아, 이것도 이거 내가 따로 이거 포스터 만들어서 올려야겠다. 이거 라인 또 라인 눈치 보시네. 아, 이거 눈치 안 보셔도 되는데. 그냥 아무데나 가도 되는데. 어? 누구였지? 어, 추네? 개폭들이 개폭격? 야, 이 자식아! 다 맞지롱! <laughs> 바로 맞춰버렸죠? 네. 아이, 뭐 우리 2대1이야. 2대1 어떡할, 2대1 어떡할 건데. 두 방 딱딱 찔러버리는데. 나이스. 박살 냈습니다. 와, 이거 이 스킬 딜세다 진짜. 그리고 이거 이 스킬 맞으면 무슨 흔적 같은 거 발사하고 막 그러잖아요. 야, 이 스킬이 세네. 이거 스틸하려고 어떻게든 스틸하려고 하지마. 너 체력 봐봐. 딜교환이 안 되잖아. 두 방 간다. 팍팍. 그렇지. 좋아. 오잉. 그렇지. 죽을 뻔했잖아. 야, 이게 노림수였나 혹시? 근데 이거 어떡하려고 그래? 이거 돈 다 챙길 것 같은데 우리가?
Don't troll, farm first.
자, 전사의 신발까지 떴습니다. 돈이 100원이에요. 저 추는 30원 먹으려고 우리한테 150원씩 줬어요. 네, 창조견제 지렸죠. 이거 아마 들어와서 어떻게든 견제하려고 할 거예요. 너한테 내가 간다 이 자식아. 일로 와봐. 뭐?
First blood.
낚시쟁이 개폭격 이 자식아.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적당히 하란 말이야. 어? 안 참아. 아, 언제까지 내가 맞아야 돼? 여러분들 물어볼게요. 나 언제까지 맞아야 돼? 아니잖아. 나 그런 이미지 아니잖아. 나 개폭격이야. 나 개폭격이야. 그렇지. 그냥 확 베어버렸죠 그냥. 좋았다. 심리전 좋았어요. 밀어버리자 이거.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자, 이번에는 집 가야겠다. 자, 강림 센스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집 가서 체력 좀 채워올게요.
자, 우리 팀 미니언이 도착하는 순간 적팀 추는 우리 미아를 오지게 때릴 거란 말이에요. 그때 딱 미니언한테 포탈을 타면서, 왜 안 타죠?
Ult is ready.
뭐야? 그렇지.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추가 4렙이 달면서 나한테 궁을 쓸 거지만 참고 지켜주면서 안젤라를 물어버리면서 탁탁 탁탁 찍어버리면서 다시 이동하면서 탁탁 킬따르게 폭격, 킬따르게 폭격. 그렇지. 뭐
Double kill.
좋았습니다.
Well played.
자, 킬단 당하기의 개폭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딜이 미쳤습니다. 살발합니다. 밀어버려야지 이거.
Request backup.
궁 센스다 이 자식아. 뭐 어쩌라고. 니 싸움 잘해? 포탑 싸움 잘하냐고 임마. 오, 잘한다. 오, 깜짝이야. 죽을 뻔했네. 아니 궁 허무하게 날렸잖아. 아니 궁쿨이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아니 궁쿨 왜 이렇게 길어? 이럴 거였으면 차라리 내가 먼저 몸빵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Ult is not ready.
아, 강될 줄 알았더니. 아니 이 스킬 뒤 왜 저래? 이거 저주의 흔적 있으면 뭐 이동속도 빨라지나? 와, 궁쿨 근데 너무 개 극혐인데 이거 진짜.
Battle spell in cooldown.
아니 궁 유지 시간을 좀 줄여준 다음에 그렇게 하면 안 되나? 궁 유지 시간을 줄이고 궁쿨을 좀 줄이면 안 되나? 너무 긴데 인간적으로.
Invade enemy jungle. Initiate retreat.
얘 나 궁 쓴 거 못 봤잖아요. 궁 있는 척 할까? 아, 18초 남았는데 지금. 아, 근데 라인을 먹긴 해야 되는데. 저거 막으러 갔었나? 저거 막으러 갔겠죠? 설마 아직도 여기 있나?
Initiate.
갈 거지롱. 그렇지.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고 하죠. 너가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어떻게. 자, 이제 궁 뜨네요. 자, 싸우러 왔습니다.
Killing spree.
자, 궁도 있으니까 일로 와봐. 아, 와봐. 뭐 싸움 잘해 너? 차봐 차봐 차봐. 발로 차봐 차봐. 궁극기 각야 이 자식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만세 부르고 만세 부르시고. 자, 일로. 오, 나 큰일 났다. 나 체력 없다. 왜 이렇게 잘, 튀 거야 임마. 야, 안 나왔어요. 제발 제발 안 나왔어요. 제발. 그렇지. 들배지기까지. 킬따르게 폭격. 자, 안 참지. 나 킬따를 못 참지. 자, 저 체력은 못 참지. 자, 가고 나갑니다 나갑니다. 그렇지. 미드에서 오지게 싸우는데? 이러면서 탁 가죠. 상대방의 혼을 빼놓는 거예요. 왜냐면은 상대방은 이제부터 아르고스만 쫓아다녀야 되거든요. 내가 여태까지 딜이 안 나왔던 이유가 악마 사냥꾼의 검이 없었단 말이에요. 이제부터 딜이 살발해요. 나 못 막아요 이제. 나 평타 궁 쓰고 평타 치면은 다 죽여요 진짜. 자, 지금부터 평타쟁이 개폭격이라고 불러주세요. 딜 봐봐요. 정글 녹이는 거 봐봐요. 정글이 이렇게 녹는데 상대방이 이걸 어떻게 버텨. 궁 10초인데? 아, 근데 궁쿨이 긴데
Turret has been destroyed.
은근슬쩍 근데 궁을 되게 자주 쓰는 것 같아요. 한입충? <laughs> 제발, 야, 나한테 죽어주세요. 나한테 죽어달라고 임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접근기 일로와. 한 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야, 제발 가지 마라. 아, 무심도 하셔라. 아, 오지게 가시네. 자, 고스고스 빵르고스 너무 잘 컸습니다 지금. 그냥 평타 싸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유일한 CC기라고 하죠. 자, 아르고스 CC기는 침식의 낫이에요. 이게 떠야지 상대방을 잡을만 하거든요. 야, 저기서 오지게 싸우고 있네. 근데 저 미아랑 조자룡 어떻게 잡으려고 그러는 거야?
이거 passive가 많이 차야 되네. 탁탁하고 때리는 게 딜이 오지게 세네요. 어? 뭐야? 아, 아깝다. 와, 제대로 얻어 걸렸는데. 아, 이 새끼 생각 없이 썼는데 바로 앞에 제가 있냐? 안 아픈데? 나 터프한 거 보이지? 나 안 아픈데? 어? 나 터프한 거 보이지? 어? 나 오지게 터프한데? 저 들어가 잡을까? 거거신? 거거신? 궁 써주나요? 그렇지. CC기 연계 일로와 탁탁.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궁센스 이 자식아. 나 또 죽을 뻔했어. 이거 뭐야? 야, 나 뭐야? 나 딜 뭐야? 나 딜 왜 이래? 와, 딜 뭐야? 와, 피흡. 와, 나 딜 왜 이래? 이거 미쳤어. 접근기 이 자식. 와, 나 딜 왜 이래?
Has been slain.
야, 방금 봤어요? passive 미쳤는데 진짜? Passive 딜이 말이 안 되는데? 자, minion 무적 지렸죠? 좋았다.
You destroyed a turret.
오, 불멸의 폭격이잖아 이거는. 아니, passive 딜이 말이 안 되는데? 치명타 터지나 보네 이거. 아, 체력이 낮을수록 passive가 더 빨리 차는구나. 한 대도 안 맞아줬어. <laughs> 아, 신화 축하드립니다. 아, 신화 축하드립니다. 자,
Request that enemy has been slain.
이제 신화 다셨으면 저보다 점수가 높으시겠네요. 자, 부럽습니다. 오, 뭐야 이거. 아, 잘못 들어갔어. 내 친구 건들지 마. 아까의 개폭격이 아니야. 두 방 탁탁. 그렇지. 아까의 개폭격이 아니라고. 뭐야? 석화는 누가 쓴 거야 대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평타싸개라고 합니다. 자, 반갑습니다. 평타싸개 개폭격이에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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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궁 쓰고 갈 거야. 몰라. 나 평타싸개야. 아무도 접근 못하게 합니다. 와, 피음 미쳤다 진짜. 야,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체력 없는 상태에서가 아르고스가 진짜네. 오씨,
Battle spell in cooldown.
이거 한 대 맞으면 죽잖아요 지금.
An enemy has been slain.
윈드토커까지 가네. 이거 광전사까지 가면 딜 미치겠는데.
Ult is ready.
감개가 무량하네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에, 그런 거 그렇다고 해도 사진 않아요. 예, 아르고스 사지 않아요. 제 마지막 자존심이에요. 얘는 궁극기 쿨 줄어주기 전까지 절대 안 쓸 거예요 진짜. 아, 궁쿨 너무 길어 진짜. 아니, 얘는 혼자서 롤하고 있어. 우리는 다 모바일 레전드 하는데 얘 혼자 롤하고 있다니까요. 이거는 진짜 리그 오브 레전드잖아. 궁쿨이 너무 길어. 와, 치명타 봐봐.
Killing spree.
내 이길 것 같은데? 잠깐만 기다려봐. 내 이기지 않을까? 되겠어? 내 터프한 보이지? 평타 보여? 평타 싸게 보여? <laughs> 잡히면 죽는 거야. 잡히면 죽는 거야. 에이, 궁 쓸 거야. 안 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렇지. 터프한 거 보세요. 아, 지렸다. 잘생겨 보이네 아르고스가.
Well played.
오면 안 된다고. 오지마. 물리면 죽는 거야. 궁쿨이 좀 줄었죠?
Destroyed a turret.
힘이 미쳐가지고. 오, 스턴고. 야네 제발 갈 거지롱. 그렇지. 아, 이거 뭐야. 아까 전에 레슬리를 못 잡았었네. 어? 설마 내 친구 내가 지켜? 여기서 나오나요? 내 친구를 내가 여기서 지켜버리나요? 그렇지! 바로 지켜버려. 나는 내 친구거든. 그래. 야, 그렇다고 해서 킬을 먹으면 어떡해.
Played.
어? 뭐야. 어? 한니충에게 폭격? 아니, 킬을 못 먹냐? 제발, 제발, 저거는 먹어야지. 저거 먹어야지. 여긴 되지. 여긴 먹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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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대기. 아니야. 어딨어? 이거 일단 밀고. 자, 밀 거는 확실하게 밀고. 자, 먹을 거 확실하게 먹고, 밀 거 확실하게 밀어야죠. 자, 6kill로 만족 못합니다. 나 욕심쟁이거든. 자, 아직 딜이 안 나오는데. 이거 들어가면은 아틀라스 궁 때문에 제 궁이 빠지거든요? 그러면은 추 궁을 막을 게 없어요. 그럼 누군가가 아틀라스 궁을 빼줘야 된단 말이에요. 일단 눈치 싸움 좀 할게요. 하면서 너한테 들어가. 추진력이다 임마. <laughs> 아니요. 한 번 더 있다고 이 자식아. 오, 궁 센스. 아, 죽을 뻔했어. 아, 집 갔다 와야겠다. 아. 강림 센스가 있으니까. 여따 쓰면 되나? 풀 체력이죠. 자, 이거 광전사 떴거든요? 딜 살벌 할 거예요.
Shut down.
자, 저거는 차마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지켜줄 수가 없고, 이제는 영주 먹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이런 그냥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거야. 아이, 그래도 아르고스는 안 사요. 이거는 우리가 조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그거지. 절대 못 이겨요. 이거 될 판이 아니야. 잡았다 싶었을 때 궁 쓰면 어떡할 건데. 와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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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좀 치자. 와, 저 얄미운 거 봐봐. 이러면서 나는 갈 거고. 그렇지. 뭐 어떡하게. 타닥 찍을 건데 임마. <laughs> 지만 낚시 플레이 하는 줄 알아. 아, 나도 센스가 있는 사람이야. 추진력으로 접근할 건데. 일로와. 찍었다고. 그렇지. 되는 날 적군 후에 평타 타닥 찍을 거야. 그렇지. 야, 나 지리네. 생존킹이네. 잡히면 죽는 거야. 찍히면 죽는 거. 아, 나이스. 와, no death. No death 아니야? 야, 이게 얼마 만에 하는 no death야. 그렇지.